김호중은 최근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층 세련되고 우아한 매력을 뽐내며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공개된 사진 속 그는 영국의 명품 브랜드 버버리 의상을 착용하고 고급스러움과 세련됨을 동시에 발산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버버리의 우아한 셔츠와 깔끔한 스탠드업 팬츠를 매치한 스타일은 김호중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더욱 돋보이게 했고, 팬들은 그의 패션 센스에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김호중의 패션은 항상 트렌디하고 우아하며 그의 스타일은 대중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팬들뿐만 아니라 패션계에서도 김호중의 스타일을 주목하고 있으며 그가 착용한 의상은 빠르게 매진되곤 합니다. 이번 버버리와의 협업도 김호중의 스타일을 더욱 빛나게 하며 그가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김호중은 그동안 음악과 예능 프로그램에서 꾸준히 사랑받아온 아티스트입니다. 특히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활약은 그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프로그램에서 그는 단순히 가수로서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유머러스하고 인간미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했습니다. 의 멤버들은 자택에서 가져온 식재료로 요리를 만드는 독특한 콘셉트의 방송을 통해 각자의 개성을 드러냈는데, 김호중은 깔끔한 외모와는 달리 요리에 대한 열정과 손맛을 보여주며 색다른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그의 요리 장면은 방송을 통해 팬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선사했으며 김호중의 친근하고 따뜻한 인간적인 면모가 더욱 부각되었습니다. 김호중의 인기가 급상승한 이유 중 하나는 그의 다채로운 매력과 팬들과의 소통 능력 덕분입니다. 무대 위에서 그는 강렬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을 매료시킵니다. 하지만 무대 밖에서는 유머러스하고 따뜻한 성격을 드러내며 팬들에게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면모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더욱 많은 이들에게 얼굴을 알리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다양한 방면에서 활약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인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에서 보여준 요리 실력도 그가 얼마나 다양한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김호중은 최근 수억 원 규모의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또 다른 큰 전환점을 맞이했습니다. 광고 계약을 체결한 브랜드는 그의 우아하고 세련된 이미지가 잘 맞아떨어지며 김호중의 매력을 더욱 많은 대중에게 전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것입니다. 이번 계약은 김호중과 패션과 광고 분야에서도 더욱 인정받게 될 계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는 이미 여러 명품 브랜드와 협업을 진행하며 그가 착용한 의상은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김호중가 입었던 구찌, 지방시, 그리고 최근에는 버버리와 같은 럭셔리 브랜드의 의상은 빠르게 매진되며 그가 패션 아이콘으로 자리 잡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버버리와의 협업은 김호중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버버리는 고급스러움과 우아함을 대표하는 브랜드로 그동안 여러 유명 아티스트들과 협업을 진행해왔습니다. 김호중은 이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더욱 세련되고 우아한 이미지를 구축하며 국내외에서의 패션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굳히게 될 것입니다. 버버리 측 관계자는 이미 김호중과의 협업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고 있으며 김호중과 이 브랜드와 협업을 통해 패션계에서도 더욱 큰 인기를 끌 것이라는 기대감을 표명했습니다. 이 외에도 김호중은 여러 패션 브랜드와의 협업을 통해 그가 가진 매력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의 스타일은 단순히 유행을 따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하는 세련된 감각을 강조합니다. 김호중은 다양한 스타일을 자유자재로 소화하며 팬들은 그가 선보이는 스타일을 자연스럽게 따라하거나 김호중의 스타일을 참고하여 자신만의 룩을 연출하기도 합니다. 김호중의 패션 아이템은 그가 착용한 순간마다 대중의 큰 관심을 받으며 빠르게 매진되는 현상을 보여줍니다. 그가 입었던 셔츠, 바지, 액세서리 등은 팬들 사이에서 김호중 효과로 불리며 그가 선택한 패션 아이템은 곧 대중적인 트렌드로 자리 잡습니다. 김호중의 에스엔에스에는 그의 스타일리시한 모습과 함께 팬들의 응원 메시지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패션 아이콘으로 자리 잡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의 새로운 활동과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은 팬들에게 끊임없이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앞으로 더 많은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의 소속사는 김호중의 인기와 그의 스타일을 기반으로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으며 팬들이 더욱 가까이에서 그를 응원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팬들은 김호중의 활약을 응원하며 그가 더 많은 분야에서 성공을 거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김호중은 예능, 음악, 그리고 패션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의 매력을 펼치며 더욱 넓은 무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여러 차례 유명 패션 브랜드의 제품을 착용하며 큰 관심을 모았고 앞으로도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을 통해 자신의 영역을 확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은 김호중가 단순히 무대 위의 가수뿐만 아니라 패션 아이콘으로서도 큰 성공을 거둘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김호중는 팬들에게 그가 이루어낸 성과를 보답하기 위해 계속해서 다양한 모습과 활동을 선보일 계획이며 그가 펼칠 미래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져가고 있습니다.